안녕하세요. 하준호의 리더십 티비입니다. 오늘은 서른일곱 번째 강의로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송명신 언행록 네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원활한 대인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지도자의 마음가짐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핵심은 바로 공자께서 이야기하신 불가근 불가원이었습니다. 대인관계의 원칙은 가까이 하지도 말고 멀리 하지도 말라 하고 이야기를 한 거죠. 자, 그렇다면은 서른세 번째 강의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정나라의 자산이라는 재상은 백성을 이끌어가는 정치의 방법은 두 가지뿐이다. 하나는 너그러운 묘, 또 하나는 엄격함이다 하고 이야기를 했죠. 그렇다면은 과거 그때나 지금이나 어떤 조직을 이끌어가는 데 있어서 원활한 대인관계의 방법, 불가근 불가원을 해야 되느냐, 아니면은 이, 이 자산재상했듯이 너그러움과 엄격함 중에서 엄격함에 더 어, 치중을 해야 하느냐, 어디에 두어야 하느냐 하는 데 대해서 오늘의 강의 핵심 포인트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을 잘 조화를 이뤄서 정치를 하신 분이 송나라 태종 임금이다 하는 거죠. 태종 황제다 하는 겁니다. 태종은 이 두 가지 너그러움과 엄격함을 잘 조화를 해서 나라를 이끌어 갔다 하는 거죠. 태조의 정치 철학은 이거였습니다. 나라를 잘 다스리려면 너그러움과 엄격함을 잘 절충시켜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의미하느냐, 무슨 뜻이냐 하면은 지도자는 너그러움이라는 온화한 면과 엄격함이라는 엄한 면 두 가지를 다 가지고 있지만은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게 잘 균형 잡아가는 것이 나라를 잘 다스리는 리더십의 비결이다 하는 겁니다. 이것을 송나라 태종 황제는 가장 잘 실행을 했다는 거지요. 그래서 중국의 삼천 년 역사 속에 존재했던 황제 가운데 맹군으로 손꼽히는 인물이 송나라 왕조의 이대 황제인 태종이었다는 겁니다. 그만큼 나라를 잘 이끌어서 백성들이 편하게 살도록 만들었다 하는 겁니다. 그 한 사례가 이런 것입니다. 하루는 국가 재산 수송을 담당하는 사람이 국가 물품을 빼돌려 다른 곳에 판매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엄청스러운 큰 죄인이었죠. 국가의 재산을 횡령한 사건이라서 큰 소동이 벌어질 법도 한데 이 사건을 보고받은 태종은 태연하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남의 것으로 재미를 보려는 무리는 쉽게 뿌리 뽑지 못하는 법이요. 쥐구멍을 막는 것과 같이 힘든 일이니 큰 피해가 없다면 너무 심하게 추궁하지 마시오. 국가의 물자를 원활하게 운반할 수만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소 하고 이 너그러운 리더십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옆에 있던 여몽정 재상도 그 말에 동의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물이 너무 맑으면 고기가 살지 않고 결백에 가까울 정도로 지나치게 청렴을 강조하면 따르는 무리가 없는 법입니다. 군자의 눈에는 소인배의 행동이 훤히 보이기 마련이니 넓은 도량으로 대처하면 모든 일이 잘 풀릴 것입니다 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 의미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소인배들을 지나치게 몰아붙이면 갈 곳이 없어지기 때문에 사건을 확대하지 말고 주의를 주는 정도로 끝내는 것을 에, 좋은 한 방법이지 않느냐 하는 의견 제시였다 하는 겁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이 무엇일까 합니다. 두 사람의 의견은 죄를 무마하라는 것이 아니라 최고의 상급 조직이나 최고의 지도자나 최고의 경영자는 어떻게 돌아가는가 핵심만 파악하고 거기에 따라서 정책만 내리면 되는 것이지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간섭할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정책을 내리면은 그것을 실행하는 것은 말단 조직에서 자기들에 맞게 자체적으로 대처하도록 해야 된다는 것이죠.
예를 든다면은 사람이 죄를 범했습니다. 법에 위반을 했습니다. 남을 해치, 해쳤습니다. 그러면은 제일 위에 최고의 상급 조직이나 최고의 지도자가 야, 그거 죄 얼마 줘? 그 아주 엄하게 벌해. 또는 야, 그거 내가 아는 사람이니까 그냥 적당히 해. 그냥 없던 걸로 해. 이래 뿌리면은 그것을 실행하는 그 조직에서는 서서히 파괴된다는 거죠. 조직에서 조사를 하는 조직은 조사를 하고 판결을 하는 조직에서는 스스로 원칙에 의해서 판결을 하도록 놔둬야 된다는 겁니다. 세세한 것까지 간섭할 필요가 없다 하는 것이 이 교훈이 아니겠느냐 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태종은 너그러움과 엄격함을 잘 절충한 리더십이었다면은 이 구양수라는 어, 신하는 너그러움과 간소함의 정치를 했다 하는 겁니다. 구양수는 일찍이 재상이 될 만한 인물로 인정받았으나 어떤 사정으로 인해서 끝내 재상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부임했던 곳마다 명장관으로 존경을 받았습니다. 그는 너그러움과 간소함을 잃지 않는 것을 정치의 목표로 삼았기 때문에 그렇다 하는 것이죠. 어느 날 아랫사람이 구양수에게 물었습니다. 장관께서는 너그럽고 간소한 정치를 하는데도 문제가 발생한 적이 없습니다. 그 비결이 무엇입니까? 하고 물었더니 구양수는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너그럽고 간소한 정치를 한다고 해서 멋대로 일을 처리하거나 임무를 완수하지 못하는 사람까지 내버려 두는 게 아닐세. 만약 그랬다가는 기강이 해이해져 백성에게 피해를 주게 될 걸세. 그래서 나는 강압적이지 않고 번잡한 품이나 또 번잡한 제도나 어, 또 불필요한 보고 단계를 없애려고 하는 것일세 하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무엇을 의미하느냐? 너그럽고 간소하게 하는 것은 일을 하는 사람을 위해서 그러는 것이 아니라 백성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서 그런다.
밑에 아랫사람의 관료들이 일을 잘 하면은 백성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다는 거고, 잘못하면은 피해를 준다는 거죠. 백성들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지 다른 뜻이 없다 하는 겁니다. 그 당시 이 말을 들은 식견 있는 자들은 크게 감복했다는 것이고, 지금 현재에서도 바로 앞에서 이야기한 태종의 너그러움과 엄격함을 절충한 리더십과 구양수의 너그러움과 간소함을 잃지 않는 자세는 정치 지도자에게도 물론이고 조직의 경영자나 조직의 리더들에게도 지금 필요한 것이 아닐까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절충 리더십의 어, 리더의 행동이 뭘까 하는 겁니다. 바로 사람을 따르게 하는 지도자의 절충 리더십에 대해서 주자학의 입문서인 근사록에 나오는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제일 첫 번째는 관이율입니다. 너그러우면서도 위엄을 가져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상대방과 대화할 때 너그럽게 대화하면서도 지도자로서의 존경받도록 해야 한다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유이입입니다. 부드러우면서도 꿋꿋해야 한다는 것이죠. 상대방에게 부드럽게 대화하면서도 바른 일에는 뜻을 굽히지 않고 상대방을 설득시키는 지도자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원이공입니다. 성실하면서도 공손해야 한다 하는 겁니다. 지도자라고 해서 아래 사람한테는 이래라 저래라 뭐 일을 하라고 하면서 자기는 성실하지 않으면은 안 된다는 것이죠. 일을 할 때는 완성될 때까지 성실하게 아랫사람과 같이 마무리하며 공손해야 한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난이경입니다. 다스리면서도 공경해야 한다는 것이죠. 상대방을 공경하면서 다스려야 하는데 권력으로나 위력으로 아랫사람을 다스리고 이끌어 가려 하면은 그거는 옳은 지도자가 아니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다섯 번째로는 요이의입니다. 온순하면서도 굳세어야 한다 하는 겁니다.
지도자는 사람은 누구를 대하든 온순하면서도 정의에 어긋나는 일에는 동조하지 않고 지도자로서의 지조를 지켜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로는 직이온입니다. 곧으면서도 온화해야 한다. 즉 사람은 모든 일을 곧고 정직하게 처리하면서도 온화한 자세를 유지해야 한다 하는 것도 하는 것이죠. 특히 지도자는 더욱더 그렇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간이염입니다. 간단하게 처리하면서도 지도자는 세심해야 한다. 세심하게 확인하고 파악해야 한다는 겁니다. 아무리 큰 일이 발생해도 지도자는 간단하게 처리해야 하고 또 사소한 일도 크게 부풀려 복잡하게 만들면은 세심하게 처리할 수 없다는 것을 지도자는 명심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 여덟 번째는 강의세입니다. 강하면서도 착실함을 보여야 한다 하는 것이죠. 강직하면서도 모든 일에 막힘없이 착실하게 처리해 나가는 것이 지도자의 기본입니다. 지도자가 마음이 약해서 강하게 해야 할 때 강하게 하지 못하고 이리 끌려다니고 저리 끌려다니면은 그거는 지도자로서의 자질이 부족하지 않느냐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아홉 번째로는 강의입니다. 용감하면서도 정의로워야 한다는 겁니다. 지도자는 정도를 지키면서 살면 굳세지고 남한테 꿀릴 게 없고 남한테 큰 소리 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정도를 지키면서 살면 굳세고 어렵게 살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 아홉 가지의 의미가 뭘까 하는 거죠. 지도자는 종일 단정히 앉아 있기를 마치 토우 같다가도 사람을 대할 때는 더없이 온화해야 한다는 의미가 아닐까 합니다. 지도자는 일을 할 때는 일을 하지, 하지만은 사람을 대할 때는 누구든지 온화하게 대해야 한다는 의미가 바로 이 절충 리더십이 아닐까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모든 지도자는 뭐 정치 지도자나 경영 지도자나 조직의 리더나 모든 지도자는 균형 잡힌 리더십을 발휘해야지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지나치게 한쪽으로 치우치면 오히려 해가 된다는 것을 깨우쳐야 한다는 것이 이번 시간의 핵심이 아닐까 합니다. 오늘은 여기에서 끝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하준호의 리더십 티비였습니다. 다음 또 뵙겠습니다.